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8월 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이제 에스겔 15장 들어왔죠? 15장 말씀 함께 읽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한번 나눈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본문 에스겔 15장 전체인데요. 1절에서 8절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씀 천천히 읽고 이야기를 나눠보죠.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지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포도나무가 무슨 쓸모가 있을까요? 포도나무는 포도만 쓸모가 있죠. 그렇죠? 나무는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특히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라면 더 쓸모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상태가 지금 그런 포도나무 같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열매 없는 포도나무 말이죠. 불에 던져질 땔감밖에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요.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숯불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불에서 나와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서 좀 뭐라 그럴까요? 에스겔의 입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이 포도나무가 단순한 포도나무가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뭐냐면 숲풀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입니다. 여러분 포도원에서 혹시 포도원 가보셨나요? 포도원 가보면 포도나무 쫙 줄 세워놓고 예쁘게 잘 다듬어 놨습니다. 여름철이 되면은 포도가 영글고 또 조금 여름이 끝나는 그 정도 될 때는 완전 주렁주렁 열려 있죠. 그런데 이 포도나무는 포도를 재배하는 사람이 가지도 세워주고 가지가 덩굴이 자랄 수 있게 세워주고 또 비료도 주고 하면서 포도 열매가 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숲속에 있는 포도나무예요. 여러분 숲속에서 포도씨 하나가 떨어져서 포도나무가 자란다고 해보십시오. 그 나무가 잘 자라겠습니까? 어디 다른 나무에 기대어서 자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양분도 충분하지 않고 그 포도나무 있어봐야 그거 쓸모도 없는 겁니다. 비료도 없고 열매도 나기 힘들 테니까요. 특별히 그냥 아무 열매 없이 그냥 버려진 것처럼 있는 포도나무, 그것은 그냥 땔감밖에 쓸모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열매 없는 포도나무가 땔감으로 쓰인다라는 개념이 좀 그런 개념을 포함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는 예수님이 하신 참 포도나무에 대한 비유가 떠오르는 거죠. 무엇입니까? 포도가 열매를 맺으려면 가지가 붙어 있어야 돼요. 그렇죠? 포도가 <clears throat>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이 포도나무 같다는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지금 누구로부터 단절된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거죠. 하나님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을 상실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 붙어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열매 맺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삶, 이뤄가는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복된 인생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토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